말을 아예 못하는 거예요. 해가 말리 들어가지고. 그래갖고 이제 내가 법당에 들어가서 내가 기도를 했죠. 기도를 하면서 이 애 어쨌든지 이거 검사하기 전에 아가 말을 하게 해 주셔야 된다 하면서 내가 막 기도를 했죠. 기도를 하고, 안녕하세요. 마산 일월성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그 어린애가 아파서 갑자기 응급실에 실려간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학교 유치원에 갔는데 애가 그 밥을 먹다가 그냥 이렇게 밥을 먹다가 그냥 애가 씩 쓰러져 가지고 픽 넘어가 가지고 그 선생님이 그 학교 양호실에 이제 그 갔다가 닙히나면 애가 이제 괜찮을 줄 알았겠죠. 계속 이제 늘어지고 처지고 이제 계속 힘이 빠지고 아가 막 뭐 손 이런 것도 막, 막 그냥 희죽희죽하게 막 감각도 없고 막 그러니까. 그러니까 그때 이제 겁이 나갖고 이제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그 엄마가 우리 집에 있었거든요. 근데 우리 집에 그때 동지라고 우리 집에 와 있었습니다. 애를 안 되니까는 이제 막 급하니까 엄마한테, 엄마가 또 집에 전화를 놔놓고 왔어. 근데 이제 전화를 해도 안 되니까 그냥 저거가 응급실로 실려가면서 이제 다른 사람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그래갖고 우리 집에 연락이 왔어요. 애가 지금 삼성병원에 지금 실려가는데 그 엄마 빨리 좀 그 병원으로 오라고. 그래서 이제 제가 자기 엄마가 막, 막 진짜 막 신발도 거꾸로 신고 그래갖고 삼성병원 응급실으로 막 찾아갔어. 갔는데 왜 바쁘면 차가 또 안 가는 거 있죠. 그 소리를 듣고 이제 엄마 가고 나서 나도 이제 그만 막 택시를 탔어요. 택시를 타가지고는 그래 내가 이제 그 식초하고 바늘하고 아마 애가 대기 맥기도 이렇게 놀래서 넘어가는 일이 있거든. 그러고 이제 고열이 많이 나서 전기가 드는 애들도 많고, 이제 뭘 음식을 먹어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탁 막혀가지고 맥혀갖고 그런 상황이 오는 애들도 많아요. 그랬는데 그걸 모르고 이제 열이 많이 나기나 그런 애들이 놀랬을 때 이제 병원에 가서 이 주사를 먼저 이렇게 탁 맞으면 가는 그냥 눈자리 식물인 것밖에 안 돼요. 주사를 절대로 맞추면 안 돼요. 그래서 내가 이제 막 우리 집에 온 신도니까 내가 막 얼른 내가 막 갔죠. 뭐 사람들이 한 것이 있는데도 혼자 막 택시를 타고는 그 여자 기사님이더라고. 아, 기사님 빨리 좀 가시더. 지금 애가 그래 그래 내가 학교에서 뭐 그 응급실에 실려갔다는데 애기 엄마는 갔는데 갔는데 안 갔는지 모르고 그럼 빨리 가야 된다 하면서 그랬더니, 아 그래요 이러면서, 아니 그런 애들은 주사 맞으면 안 되는데 그래 가다가 우리 집안에 그래 그런 조카가 있어갖고 병원에 갔는데 주사부터 맞춰갖고 식물인간 아직도 그 눈자리가 돼가 있다면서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. 너무 마음이 막 너무 다급한 거예요. 그만 제가 막 제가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나, 이제 주사는 안 맞춰야 될, 될 건데 하고 싶어서 막 내가 바늘하고 식초하고 막 이거 이제 막 갖고 막, 막 빨리 갔죠. 가가지고는 병원 응급실에 그 애를 눕혀놨는데 보니까 이 손이 이 뭐 침대 밑으로 이렇게 척 쳐져가지고 완전 풀어지더라고. 완전히. 아가 완전 이래 보면은 막 가버렸어요. 그랬는데 뭐 숨만 이렇게 빨딱빨딱 할 뿐이지 막 그렇더라고. 눈도 안 뜨고. 그래서 내가 뭐 응급실이고 지랄이고 막 그것도 모르겠고 내가 막 가서 내가 막 뭐 인중 인당을 다 땄죠. 다 따고 열 손가락 열 발가락 다 땄죠. 따고는 내가 이제 식초를 갖다가 이제 내가 이제 막 막 다 발라놨지. 막 셀 바르고 이랬으니까 그 응급실에 남자 그 의사님이 오시더만 이라는 거라. 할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? 이라는 거라. 뭐 하기는 뭐 해. 뭐 모르나 내가 하면서 눈을 팍 바로 뜨면서 내가 하는 말이, 네가 오늘 아무리 내보고 그래 봐라. 내가 어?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갈 거야. 내가 하면서 막 가무를 지르면서 내가 그걸 이제 따놔놓고 이제 내가 그냥 집에 왔죠. 집에 왔는데 그래 뭐 저녁 때가 다 돼가니까 뭐 그 검사를 뭐 등에 빼 거기다가 뭐 주사를 내갖고 물을 빼갖고 뭐 검사를 하는 거기 뭐 무슨 검사가 있다대. 그래서 이제 그걸 한다고 뭐 몇 번째가 다 돼간다면서 막 그렇게 전화가 오더라고. 옆에 이제 우리 집에 있던 그 손님들이 신도님들이 신도들이 하는 말이, 아이고 그래 막 아니 우리 그 아를 살려야 안 되느냐고 뭐 다른 기도를 해주시면 그렇게 연금이 있더만은 걔, 걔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시라면서 뭐 우리 요 있어도 괜찮다면서 방에 들어가서 기도 좀 잠깐 해주시라면서 막 그렇게 하는 거라. 그건 이제 뭐 그 물로 빼갖고 하는 그걸 하면은 억수로 그게 아프다 카대에 막 등거리 빼로 여갖고 빼 안에서 물을 빼내가 검사를 뭐, 뭐 머리 뭐 수, 뭐시라 하더나 수액이라 하더나 그런 하는 게 있는데, 그래가지고 내가 말을 못한대요, 말을. 근데 조금 의식은 그 내가 땄을 때는 어, 이렇게 하고 막 거기 아가 또 쳐, 쳐접히더라고. 그래서 내가 놔두고 왔는데 아가 이제 말을 말을 말이 안 되니까는 그 검사를 이제 이 뇌파 검사를 해야 된다는 그런 그게 이제 거기 떨어져 갖고 이제 차례가 다 돼가는데 막 전화고 가지고 뭐 아유 뭐 보살님 좀 빌어주이소 하면서 막 그러는데 그 내가 이제 엄마 소리도 못하고 말을 아예 못하는 거예요. 해가 말리 들어가지고. 그래갖고 이제 내가 법당에 들어가서 내가 기도를 했죠. 기도를 하면서 이 애 어쨌든지 이거 검사하기 전에 아가 말을 하게 해 주셔야 된다 하면서 내가 막 기도를 했죠. 기도를 하고 바깥에 나와서 그래 막 사람들이 아우 보살님 괜찮겠습니까? 막 그래 했거든. 그랬는데 내가 그래 아 잘 모르겠다 하면서 내가 뭐 그러면서 내가 아 너무 놀래가지고 내가 막 병원에 갔다 오고 나도 막 정신이 없다 하면서 이랬더니 그래 조금 있으니까 진짜 한 삼 분도 안 돼서 애 차례가 다 됐는데 그래 엄마 하면서 그렇게 말을 했대요. 말을 해가지고 그래 너무 그래 막 저거 저거 엄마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엄마 하고 이제 이제 아빠 하고 이제 이런 말도 하고 이래갖고 그 검사를 안 하게 됐죠. 그 이튿날에는 몸도 이제 괜찮아지고 말도 하고 이러니까 아무 이제 뭐 검사를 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고 이래갖고 이제 그 퇴원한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 사람들이 그래 너무 영감이 있다 하면서 막 그런 적이 있어요. 진짜 죽는 애도 내가 그렇게 해가 좀 많이 살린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때 너무 내가 진짜 감동적이고 고마웠습니다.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놀겠습니다.